착각했나본데 나한테 십이 년 전 그 남자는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막연히 궁금은 했지. 아빠가 떠나던 날 밤 내 목숨을 구해준 고마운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나는 더 이상 아빠 때문에 울면서 거리를 헤매던 어린 소녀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걸로 날 놀래키려고 하거나 내 주변 누군가를 끌어들여 이상하게 만들 생각 하지 마. 착각했나본데 나한테 십이 년 전 그 남자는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착각했나본데 나한테 십이 년 전 그 남자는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착각했나본데 나한테 십이 년 전 그 남자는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막연히 궁금은 했지. 아빠가 떠나던 날 밤 내 목숨을 구해준 고마운 사람이니까. 막연히 궁금은 했지. 아빠가 떠나던 날 밤 내 목숨을 구해준 고마운 사람이니까. 막연히 궁금은 했지. 아빠가 떠나던 날 밤 내 목숨을 구해준 고마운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난 더 이상 아빠 때문에 울면서 거리를 헤매던 어린 소녀가 아니야. 그렇지만 나는 더 이상 아빠 때문에 울면서 거리를 헤매던 어린 소녀가 아니야. 그렇지만 나는 더 이상 아빠 때문에 울면서 거리를 헤매던 어린 소녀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걸로 날 놀래키려고 하거나 내 주변 누군가를 끌어들여 이상하게 만들 생각 하지 마. 그러니까 그런 걸로 날 놀래키려고 하거나 내 주변 누군가를 끌어들여 이상하게 만들 생각 하지 마. 그러니까 그런 걸로 날 놀래키려고 하거나 내 주변 누군가를 끌어들여 이상하게 만들 생각 하지 마. 그 남자를 알아볼 일이 생긴다면 내가 할 거야. 못 알아보고 지나치더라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내 앞에서 다신 그 남자 얘기 꺼내지 마. 사람 심리가 그렇다더라. 나보다 좋아 보이는 곳에 있는 인간을 보면 나도 거기 가야겠다가 아니라 너도 내가 있는 구렁텅이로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런데 그 남자를 알아볼 일이 생긴다면 내가 할 거야. 그 남자를 알아볼 일이 생긴다면 내가 할 거야. 그 남자를 알아볼 일이 생긴다면 내가 할 거야. 못 알아보고 지나치더라도 상관없어. 못 알아보고 지나치더라도 상관없어. 못 알아보고 지나치더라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내 앞에서 다신 그 남자 얘기 꺼내지 마. 그러니까 내 앞에서 다신 그 남자 얘기 꺼내지 마. 그러니까 내 앞에서 다신 그 남자 얘기 꺼내지 마. 사람 심리가 그렇다더라. 사람 심리가 그렇다더라. 사람 심리가 그렇다더라.
나보다 좋아 보이는 곳에 있는 인간을 보면 나도 거기 가야겠다가 아니라 너도 내가 있는 구렁텅이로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런데 나보다 좋아 보이는 곳에 있는 인간을 보면 나도 거기 가야겠다가 아니라 너도 내가 있는 구렁텅이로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런데 나보다 좋아 보이는 곳에 있는 인간을 보면 나도 거기 가야겠다가 아니라 너도 내가 있는 구렁텅이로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런데 미안한데 나는 거기 안 내려가. 네가 사는 그 구렁텅이, 누군가를 질투하고 미워하면서 지옥에 빠져 사는 짓 난 안 해. 나한테 내려와라 내려와라 손짓하지 마. 미안한데 난 거기 안 내려가. 네가 사는 그 구렁텅이. 미안한데 나는 거기 안 내려가. 네가 사는 그 구렁텅이. 미안한데 나는 거기 안 내려가. 네가 사는 그 구렁텅이. 누군가를 질투하고 미워하면서 지옥에 빠져 사는 짓 난 안 해. 누군가를 질투하고 미워하면서 지옥에 빠져 사는 짓 난 안 해. 누군가를 질투하고 미워하면서 지옥에 빠져 사는 짓 난 안 해. 나한테 내려와라 내려와라 손짓하지 마. 나한테 내려와라 내려와라 손짓하지 마. 나한테 내려와라 내려와라 손짓하지 마. 착각했나본데 나한테 십이 년 전 그 남자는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막연히 궁금은 했지. 아빠가 떠나던 날 밤 내 목숨을 구해준 고마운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난 더 이상 아빠 때문에 울면서 거리를 헤매던 어린 소녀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걸로 날 놀래키려고 하거나 내 주변 누군가를 끌어들여 이상하게 만들 생각 하지 마. 그 남자를 알아볼 일이 생긴다면 내가 할 거야. 못 알아보고 지나치더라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내 앞에서 다신 그 남자 얘기 꺼내지 마. 사람 심리가 그렇다더라. 나보다 좋아 보이는 곳에 있는 인간을 보면 나도 거기 가야겠다가 아니라 너도 내가 있는 구렁텅이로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런데 미안한데 난 거기 안 내려가. 네가 사는 그 구렁텅이, 누군가를 질투하고 미워하면서 지옥에 빠져 사는 짓 난 안 해. 나한테 내려와라 내려와라 손짓하지 마.